입술에 꼭 춘장을 칠해야 돼?
랩스타로 만들어 줄 테니까 시키는 대로 해.
랩스타랑 입술에 춘장을 바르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?
몰리얌이라는 라이징 랩스타를 벤치마킹할 거야.
난 음악으로 승부하고 싶어.
귀싸대기 맞을래? 정신 차려. 너의 음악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들을 보게 하지 않으면 듣지도 않아.
알았어, 민수형.
뮤비 찍으러 갈 거야.
이러고?
응.
어디서?
지하철이나 사람 많은 공공장소로 갈 거야.
다른 사람들도 있는데 어떻게 찍어?
그냥 찍어.
민폐이지 않을까?
귀싸대기 맞을래? 래퍼가 그 정도 깡따구도 없어?
아니, 이건 깡따구가 아니라 폐를 끼치면 안 되잖아.
그딴 마인드면 랩 말고 동요나 요들송이나 불러.
랩할래.
그럼 나 믿고 그냥 찍어.
슈퍼 이끌림.
조회수 봐.
300만?
유명 래퍼가 널 shout out하기 시작했어.
이분이라면 한국의 카니에라 불리는 분이잖아.
맞아. 이분도 하루에 릴스를 500개를 찍어.
500개나?
다음 영상은 얼굴에 춘장을 바른다.
얼굴에 춘장을 어떻게 발라?
짜장면 속 면이라 생각하고 그냥 얼굴을 비벼.
슈퍼 이끌림.
조회수 봐. 어때?
이게 정답인가?
이번에는 비키니를 입는다.
남자가 비키니를 왜 입어?
남자 여자 갈라치는 발언하지 마.
이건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.
귀싸대기 맞을래?
슈퍼 이끌림.
조회수 1000만. 봤지?
이게 정답인가?
다음 영상 찍으러 가자.
민수형, 왜 화장실에서 랩을 해야 돼?
어그로 끌어야지.
알았어, 빨리 찍자.
뭐해? 빤스 내려.
빤스를 왜 내려?
어그로 끌어야 돼.
빤스를 어떻게 내려?
양손 엄지에 빤스 끼고 밑으로 쭉 내려.
아니, 벗는 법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내 영상을 다 보는데 무슨 생각하겠어?
우리 아들 많이 컸구나 라고 생각하시겠지.
무슨 소리야?
랩스타 안 될 거야?
명절 때 친척들은 볼 수 있어야지.
랩스타 안 될 거냐고.
응, 그냥 평범하게 살래.
진짜로? 그래, 잘 생각했다. 이제야 정신 차렸구만.
어?